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어, 바울은 심한 고뇌에 빠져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 말씀이 그로 하여금 이방인들을 위한 전도자로 세워주셨는데, 이방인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의와 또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가 어, 그들에게는 그 복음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들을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는 유독 그들에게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그 특별한 선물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있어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 은혜에, 은혜로 나오게 하는 것들에 대하여서 걸림돌이 되고 마는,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그 하나님의 의에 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믿고 따르지 못하는 그런 이제 어, 모습을 보게 되어서 어, 바울은 몹시도 마음이 아파하고 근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방인들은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은데 유대인들이 유독 구원받는 사람들이 적고 또 그 구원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너무나도 애통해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 그런 마음을 가집니다. 내가 참말하고 거짓말하지 않는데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큰 근심이 있고 이 근심을 넘어서서 이 근심이 무엇으로 발전되었어요? 큰 고통이에요. 그죠? 심리적인 큰 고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듣지 아니하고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이웃들에 대하여서 이런 근심과 고통으로 이어진다면 그건 참 사랑이죠. 그 바울이 진정으로 그 유대인들이 그를 얼마나 많이 죽이려고 했고 가는 곳곳마다 방해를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에 대한 그 사랑은 끊어지지 아니하였죠. 하나님의 그 구원을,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한, 그의 백성들을 향한 그 구원의 마음, 그죠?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진실한 마음들이 바로 이 바울에게도 드러나고 있는 모습 봅니다. 어, 그들을 핍박하고 힘들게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 그들을 향하여서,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예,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 애통하는 그 바울의 마음, 또 모세의 마음이기도 한데요. 주님의 마음이기도 하죠. 그런 마음을, 솔직한 마음을 오늘 우리에게 토로하고 있어요. 그래서 애타고 어, 또 열심을 내어서 복음을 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그 모습 보니까 가슴이 찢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슴이 찢어지는 마음을 안고 내 심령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서 증언하노니, 내 심령이 정말 성령 안에서 이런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내 골육 친척을 위하여서 내가 저주를 받더라도 그들이 내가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어, 원하는 바로라. 이 원하는 바는 뭐예요? 예, 그들이 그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내 목숨을 바꾸어서라도 내 민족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다면 더할 나위가 없다는 거죠. 오늘 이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적용되어지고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어, 불리듯 일어나는 그런 뜨거운 마음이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어, 진정으로 그 구원에 있어서 주변의 사람들에 대한 그 영혼에 대한 그 애통한, 애통히 여기는 마음들, 그죠? 그들에 대한 어떤 그 구원에 대한 열정들, 어, 이런 마음들이 바울이 가졌던 이런 마음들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불리듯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가족과 친척과 그리고 어, 주변의 이웃들에 대한 그 마음이 늘 언제나 냉소하거나 아니면 어, 그 냉담한 그런 마음들, 나만 구원받으면 됐지 뭐 라는 그런 이제 생각들을 우리가 많이 가질 수 있는데요. 어, 오늘 이 바울의 그 복음에 대한 열정들, 민족에 대한 그런 안타까운 마음들 가진 것처럼 오늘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과 친척들과 또 이웃들과 어, 친구들에 대한 그런 이제 바울의 마음처럼 어, 그들을 진정으로 애타하며 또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서 바울이 가졌던 큰 슬픔과 고통하는 마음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바울이 그렇게 이제 그 자기들의 민족에 대하여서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들이 진정으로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특권들이 많잖아요. 특권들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것이 구원으로 이루는, 의로 이루는 어떤 그런 그 어, 디딤돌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들로 인하여서 그들이 자만하고 교만하여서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어떤 걸림돌이 된 것에 대하여서 마음이 너무 아프다는 것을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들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한 민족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양자되게 하셨고 또 영광을 얻게 하셨고 언약들을 주셨고 율법을 주셨고 그것들로 인하여서 또 하나님 앞에 어, 나아갈 수 있는 그 예배와 또 하나님께서 수도 없이 그 많은 약속들, 이런 것들을 주셨고 또 혈통으로는 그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을 주시고 또 육신으로는 그리스도가 유대인에게서 났잖아요. 그죠? 이보다 더 어디 영광스러운 그런 일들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민족에게서 그리스도께서 나셨습니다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이보다 더 은혜롭고 기쁜 일이, 자존심이 세워지는 일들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통하여서 태어났고 또 우리에게 그런 그 민족의 자부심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 사람에게 주신 그 많은 그 전통과 선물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누구를 향한 겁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진리, 구원, 그죠? 영생을 위한, 예.
영생을 위한 어떤 그런 소품들이잖아요. 그죠? 디딤돌입니다. 도구들이죠. 그런데 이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지 못한다면 정말 너무나도 억울한 거죠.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혈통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 좋은 혈통으로 인하여서 구원에 이르는 좋은 결과물을 냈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그 혈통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자만에 빠지고 그 자만으로 인하여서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원은요, 어, 혈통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 안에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바라보면서 믿고 어, 바라보고 따르는 사람들, 신뢰하고 주께로 나오는 사람들이 은혜를 입고 구원에 이르는 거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혈통이나 출신들, 그리고 어떤 기득권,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어떤 그 종교적인 어떤 신앙적 문화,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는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그렇죠? 예, 그것만으로만 네, 구원에 이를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것은 구원이 아니라 좋은 문화와 환경은 디딤돌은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떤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과 약속에 대하여서 어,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은혜요, 구원이요, 생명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출신과 어떤 혈통과 어, 그들의 그 율법과 전통만을 고집을 했던 거죠. 그것만 가지고는 구원에 이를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어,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어, 정말 내 민족이 제대로 알아서 구원받았으면 좋겠는데 그런 오해를 할 만한 것들, 오히려 그것들이 걸림돌이 되어서 주께로 나오지 못함이 너무 안타깝다. 그래서 내 목숨을 어, 바꾸어서라도, 그죠? 그리스도에게서 내 목숨이 끊어질지라도 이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데 이들에게는 정말 좋은 유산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가지고도 그리스도께로 나가지 못하는 것이 너무 안타깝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것으로 그리스도께로 나아갈 수 없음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은 그리스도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들이 유대인들이 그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지 못하고 약속을 누리지 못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약속이 폐해지는 건 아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은 그대로 이어가시는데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너희들이 이스라엘로 태어났지만 너희들이 진정한 이스라엘은 아니다. 네, 아브라함의 씨로 태어났지만 너희들이 다 약속의 씨는 아니다. 그죠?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누구로부터, 이삭으로부터 난 자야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전통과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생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대로, 언약대로 성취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다 이스라엘 아닙니다. 또 다 모두가 다 아브라함의 씨가 다 아브라함의 자녀가 아닙니다. 그래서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육의 어떤 혈통과 순서에 따라서 태어난 그것이 자녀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는 누가 하나님의 자녀냐? 바로 팔 절에 오직 약속의 자녀로 자녀가 씨로 여김을, 여기심을 받는다. 약속의 자녀가 자녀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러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자녀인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예, 둘 다 하나님의 자녀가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어요. 그 기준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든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에 이르는 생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죽으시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신 그 놀라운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그 생명의 약속이니까 그 약속을 붙드는 자가 진정한 이스라엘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그래서 약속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어, 명년에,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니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육신으로 이야기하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약속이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이잖아요. 약속의 말씀은 성취되어집니다. 그러면 그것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 그 말씀의 약속은 그대로 적용되어지고 내, 나에게 주어지는 역사가 되는 거죠. 자, 그뿐만 아니라 리브가를 이야기해 볼까요? 리브가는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아니했잖아요. 그런데 뱃속에는 야곱과 에서가 들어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셨어요? 예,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아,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죠. 왜 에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지 아니하시고 야곱을 택하셨습니까? 첫째는 택하지 않고 왜 둘째를 택하셨습니까? 자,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의문을 제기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 택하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행위로, 그죠? 예, 하나님의 뜻으로 되어진 것이다. 예, 하나님의 뜻이 행위가 아니라 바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약속, 예, 하나님께서 어, 이루어 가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역사되어지는 결과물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어, 당연히 에서가 장손이 되어야 되지, 약속의 아들이 되어야 되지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디에서 근거를 찾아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것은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어떤 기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약속대로 가는 거죠. 모든 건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러면 어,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통과 어떤 습관과 문화와 어떤 이런 것들을 고집할 수만은 없다는 겁니다. 내 고집대로 막 고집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구원과 상반되면 그건 버려야 되죠. 근데 우리가 끝까지 그 고집을 가면, 고집을 하고 나가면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거는 고집이죠. 고집으로 멸망하고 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고 믿어야 할 것은, 진정으로 이스라엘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은 어떠한 그런 혈통이 아니라 전통이 아니라 어, 상식이 아니라 철학이 아니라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 이스라엘, 예, 영적으로 참 어, 구원받는 이스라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그 자기의 민족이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것을 신뢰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주의 의로운 길로 나아가지 못하고 약속 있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여서 멸망의 길로 가는 그 안타까운 모습 보면서 정말 민족에 대한 그 애절한 마음, 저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의해서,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오늘 이 두 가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이웃들, 내가 정말로 가슴을 찢으면서 어, 울면서 전도해야 할 우리 가족들과 친척들과 또 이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이 시간 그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구원해 달라고 정말 바울처럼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합니다 라는 그 마음과 심령으로 우리가 이웃들의 구원을 위해서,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고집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것, 하나님의 섭리 따라 이루어 가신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또 그것을 선한 가운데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니까 그것을 바라보고 또 그것을 사모하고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같이 함께 동참하는 그 구원의 역사에 함께 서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동족 구원을 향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그 소망하면서 어, 기도하는 바울의 그 뜨거운 마음과 열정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복음 앞에서 우리가 이웃들을 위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늘 언제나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말씀들을 잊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고 또 그 하나님의 주권으로 택하신 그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가 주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주님 나아가기를 원할 때에 하나님 구원 앞에 우리가 순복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불리듯 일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